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깊이 살펴볼 내용은요. 바로 이진숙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후보자의 지명철회 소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게 새 정부 출범하고 나서 첫 국무위원 후보자 낙마 사례라서요. 많은 분들이 주목하고 계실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지명된 지 딱 이십일 일 만에 전격적으로 철회가 됐으니까요. 어, 특히 이게 국민추천제로 발탁된 인물이라서 처음엔 기대가 좀 있었는데 여러 의혹들이 나오면서 결국 이렇게 됐습니다.
지명되자마자 의혹들이 막 터져 나왔는데 어, 가장 핵심적인 것들 어떤 거였나요?
역시 제일 컸던 건 그 연구윤리 문제였습니다. 음, 충남대 교수 시절에 썼던 논문 두 편이 내용이 거의 비슷한데 다른 학회지에 냈다는 의혹. 그리고 그중 하나는 또 제자의 학위 논문이랑 너무 유사하다. 이거 뭐 사실상 가로채기 아니냐 이런 비판까지 나왔습니다.
아, 학계 출신 후보자한테는 정말 어, 뼈아픈 지적일 수밖에 없겠네요. 연구윤리 말고 또 다른 문제도 있었죠.
네, 그 자녀 조기 유학 문제 그것도 있었어요. 이천칠 년에 중학생이던 딸을 미국에 유학 보냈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초중등교육법상 절차를 제대로 안 지켰다는 게 드러났죠. 후보자 측에서는 뭐 법령을 잘 몰랐다 이렇게 사과하긴 했는데 그래도 교육수장 후보자가 법을 몰랐다는 게 좀 비판을 피하기는 어려웠습니다.
그렇군요. 이런 의혹들이 막 연달아 나오니까 정치권이나 뭐 시민사회 반응도 굉장히 시끄러웠을 것 같아요. 인사청문회 끝나고 나서도 분위기가 안 좋았죠?
네, 청문회에서도 뭐 의혹들이 명쾌하게 해소된 것 같지는 않다 이런 평가가 많았고요. 그래서 야당은 물론이고 뭐 참여연대 같은 시민단체들, 또 여러 교수단체들이 모인 검증단, 심지어는 정근식 서울시 교육감까지 나서서 사퇴하거나 지명 철회해야 한다 이런 목소리가 아주 거셌습니다. 여당 안에서도 좀 부담스럽다는 기류가 있었던 것 같고요.
음, 결국에는 대통령이 지명 철회 결정을 내렸군요. 이 결정 과정은 어떻게 진행됐나요? 막판에 좀 고심이 깊었다는 이야기가 있던데요.
네, 대통령이 주말 동안에 여야 원내대표들 의견도 좀 듣고 여러 경로로 좀 상황을 파악하면서 고심을 거듭했다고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결국 이십 일에 그 우상호 정무수석이 나와서 브리핑으로 공식 발표를 했죠.
네, 우상호 정무수석입니다. 네, 대통령님의 장관 인사 관련해서 브리핑해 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님은 <clears throat> 취임 이후 총 열아홉 명의 장관 후보자를 지명했고 총 열일곱 명의 인사청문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이 중 여섯 명의 후보자 인사청문 보고서가 채택되어 장관 임명을 하였습니다. 이재명 대통령님께서는 <clears throat> 그동안 다양한 의견을 경청하면서 고심에 고심을 계속하였고, 어제는 김병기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그리고 송언석, 송언석 국민의힘 비대위원장 겸 원내대표를 만나서 또 다양한 의견을 경청하셨습니다.
고민한 결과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의 지명을 철회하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국회는 인사권자인 대통령님의 뜻을 존중하여 조속히 후속 조치를 진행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어, 저는 여러 가지 다양한 이제 청문회에서 오갔던 여러 가지 문제와 또 그 문제에 대한 해명, 그리고 또 그 문제들이 해명된 이후의 여론 동향 등을 종합적으로 보고를 드렸습니다. 따라서 어, 개인의 신상과 관련된 문제에 대해서 어, 이렇게 말씀을 더 지명 처리된 이 마당에 이렇게 자꾸 더 말씀드리기 좀 어렵다는 점을 이해해 주시고요. 어, 사실은 잘 아시는 것처럼 후보자들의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상당 부분 또 의혹이 해명된 측면도 있고 또 다 의혹이 해명되지 않은 측면들도 있고 또 다양한 여론 동향들이 종합적으로 고려되어서 이런 결정을 하게 되었다는 점 다시 한번 국민 여러분에게 이해를 구하겠습니다.
그때 같이 거취가 주목됐던 강선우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는 그럼 어떻게 되는 건가요? 임명 쪽으로 가는 건가요?
네, 그 부분은 우상호 수석의 브리핑에서 확실히 선을 그었습니다. 강선우 후보자는 예정대로 임명 절차를 밟을 거고 이번 지명 철회는 이진숙 후보자에게만 해당된다. 이렇게요.
그 지금 현재 열한 명의 그러니까 임명되지 않은 열한 명의 후보자 중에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지명만 철회하셨습니다.
그렇군요. 사실 교육부 장관 후보자가 이렇게 낙마한 게 이번이 뭐 처음은 아니잖아요.
네, 맞아요.
과거에도 비슷한 사례들이 있었는데 이번 사태가 좀 시사하는 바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교육 분야에 대한 국민적인 관심, 또 기대치가 워낙 높다 보니까요. 장관 후보자에게 요구되는 그 도덕성 기준이 다른 부처보다 훨씬 좀 엄격한 것 같아요.
유독 교육부 장관 자리에서 이런 일이 반복되는 건 왜 그럴까요?
글쎄요, 아무래도 교육이라는 게 뭐 백년지대계다 이런 말도 있듯이 미래 세대에 미치는 영향이 워낙 크잖아요. 그래서 그 수장의 자격 요건에 대해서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특히 뭐 연구윤리 문제라든가 자녀 관련 논란 같은 게 반복적으로 나오는 것도 어, 그런 맥락에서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지명철회 때문에 교육 현장에서는 좀 혼란스럽거나 정책 공백이 생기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도 나올 법한데요.
네, 교육부 내부 분위기도 지금 상당히 좀 당혹스러워한다고 전해집니다. 일단은 최은옥 차관이 대행체제로 운영을 하겠지만 지금 당장 해결해야 할 현안들이 많거든요. 예를 들면 그 의대생들 유급 위기 문제라든가. 그래서 리더십 공백이 너무 길어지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정리해보면 결국 국민추천제라는 새로운 시도 자체는 좋았지만 결국 그 후보자 검증의 벽, 특히 교육 분야에 요구되는 그 높은 도덕적 기대치를 넘어서지 못한 사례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결국 고위공직자 인선에서 국민의 눈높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하면서도 또 때로는 참 예측하기 어려운 건가 싶기도 하고요. 이 계속 변하는 기준을 앞으로 어떻게 맞춰 나가야 할지 한번 좀 생각해 볼 지점을 남기는 것 같습니다.